안녕하십니까. 허회태 작가입니다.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앞으로 다가올 2월부터 3개월간 제가 개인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작품하는 배경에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 사유와 염원을 담은, 그러니까 평상시에 좋은 글이라 여기는 것들의 담론을 한지에 붓으로 직접 씁니다. 붓으로 직접 쓴 글씨 조각을 만들어서 그것을 입체와 평면으로 구성하여 세심한 공정을 통하여 완성해가는 작업입니다. 두 번째, 작품하는 과정입니다. 글씨 조각마다 생명체로 여기기 때문에 깨달음을 준다는 겁니다. 작품하는 과정에서 말이죠. 왜냐하면 인고의 세월 속에 저를 찾는, 즉 자아를 찾는 의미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소용돌이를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모스컬퓨쳐, 즉 감성과 조각을 결합한 3D 작품입니다. 세 번째, 작품의 소통 속에는 저희 작품 세계가 이미지와 스토리를 전달하는 감성적이면서 상징적인 고유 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출하는 데 있다 하겠습니다. 네 번째, 관람자를 꽃길로 인도하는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작업하는 마음가짐은 사랑하는 마음과 열정 그리고 희열입니다. 일반적으로 대체적으로 꽃길만 그렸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막연합니다. 제가 꽃길로 명명한 것은 진정한 그 희열, 행복, 기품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 깊은 곳까지 자리한 꽃길, 바로 내가 품은 꽃길이라 여겨서 이번 전시 타이틀로 맞이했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대표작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작은 역시 제목은 내가 품은 꽃길입니다. 조각 3만여 개의 조각들로 구성되어진 서로가 서로에 기대어서 형상을 이루는 작품으로서 소요 시간은 1년여 걸렸습니다. 이렇듯 저희 대표작과 함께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대를 기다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